퀸덤 심리 테스트 떴어요? 나 해볼래. 나는 낯선 사람과 인사하는 자리에서 나는 티엠아이 남발하는 편이지. 이박 삼일 여행 떠나기 전날 어디 갈지 한 번 더 체크할 것 같긴 해. 번호번호로 피피티 발표했을 때 나는 돌려 말할 거야. 장기자랑 팀원을 직접 조합할 수 있다면 그러면 실, 실력하겠습니다. 천 피스 퍼즐을 맞출 때 큰 그림 상상하기. 울컥. 지치고 힘들 때 나는 근데 위로가 좀 더 큰 것 같아. 위로해야지, 위로. 현재 나의 부족한 점을 발견했을 때 어쩔 수 없다. 이게 현재 나인걸? 이라고 생각한다. 성격 합이 궁금한 사람을 떠올리면 어, 얼굴에 감정이 잘 드러났으면 좋겠는지를 원하는 거죠. 저는 얼굴에 감정이 잘 드러났으면 좋겠어요. 고민이 있을 때 나한테 조언을 해줬으면 좋겠어. 음식을 보면서 헐 대박 맛있겠다 우와 같은 리액션을 자주 하는 사람이 좋냐는 거지. 나는 자주 해주는 거 좋아. 내가 그래서. 보이는 사실 위주로 말하는 편을 좋아하냐고? 안 돼! 절대 그럴 수 없어! 왜 그럴까? 라는 질문을 많이 해? 그럼 나도 아니! 이러고 골라야지. 만약에 그런데 있잖아로 시작하는 대화가 많아? 응, 내가 많으니까 상대도 그랬으면 좋겠어. 마지막 질문. 그 사람은 어떤 자리에서도 사람들과 잘 어울리는 편이야? 응, 그랬으면 좋겠어. 두근, 두근, 두근. 이거, 이거 멤버 안 뜨는데요? 이거 멤버가 안 뜨는데? 캐치들? 우리 조합은 봄날 햇살즈. 조합 점수 백 점. 보고 있으면 방방 기분 좋아지는 봄날 햇살즈. 서로 사교성이 좋으며 은은한 미-, 스마일 장착 중. 추구하는 현실과 이상이 달라 가끔 서로가 신기함. 나에 대한 설명. 귀가 깃털처럼 가볍대. 어떤 답 때문에 깃털처럼 가벼워진 거야, 내 귀가 갑자기? <laughs> 복세편살주의자. 복잡하게 살고 싶지 않아요. 그건 맞아. 발등에 불 떨어져야 일 시작? 그건 아닌데. 근데 옛날에 어렸을 때부터 진짜 옛날까지는 진짜 한평생 그렇게 살아오긴 했어. 내 상대에 대한 설명. 변화 따위 두렵지 않아. 칭찬받으면 광대 자동 승천. 뇌피셜은 이해 못해. 직접 보여줘야 이해한다는 거지? 없는데? 아래 뭐가 안 나오는데? 아, 밑에 더 있구나. 비밀이야! 누구 나한테 비밀이야. 나중에 알려줘야지. 나, 너 나왔어. 언니 나왔어. 친구야, 너 나왔어. 동생아, 너 나왔어. 이렇게 알려줘야지.
키즈들이 나중에 해, 끝까지 해봐서 여러 가지 경우의 수를 찾아서 알면 인정. 내가 안 나왔네. 헤헤.